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십육 시즌인 되살아난자 시즌에는 다섯 종의 무기가 출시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시공기관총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오늘은 속사 프레임 기관총인 되풀이 충격 획득 방법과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무기는 이전에 되살아난자 시즌을 구매했거나 신규 유저들은 마녀의 왕 디지털 디럭스를 사거나 업그레이드 했을 경우 여러가지 활동을 통하여 시민성 정보를 얻은 후 헬름맵 우측에 있는 사이오닉 전장 플레이리스트를 완료하고 우측 상자를 까면 획득할 수 있으며, 전쟁 탁자 업그레이드를 통하여 시즌 무기 집중에 해당하는 것을 업그레이드하면 세 가지 재료를 사용하여 개별 집중할 수 있습니다. 시즌 무기는 다음 연차인 빛의 추락이 오면 사실상 얻는 방법이 사라지기 때문에 다음 연차가 오기 전에 얻어야 하며, 해당 무기도 제작이 가능하기에 다섯 개의 패턴을 얻어 제작을 가능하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해당 기관총은 시공 속성 기관총이고 속사이기도 하며 상당히 좋은 특성들이 많이 붙기도 합니다. 특히 피브이에서는 야전준비, 연명, 영속적 움직임, 사선, 묘비, 광폭, 직분 등 보스딜링용 특성과 잡졸 처리형 특성들이 다 붙어있어 참 좋은 편에 속하며, 피브이피에서도 쓸만한 특성들이 붙기 때문에 프레임의 불리함만 빼면 사용할만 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꽤 좋은 기관총이며 기관총을 좋아한다면 파밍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럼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특성은 절대적인 게 아니며 개개인의 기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꼭 명심하시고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PVE 추천 특성으로는 총열은 화살촉 브레이크, 탄창 탄약은 부가 탄창, 세 번째 특성은 야전준비, 네 번째 특성은 사선, 걸작은 재장전이고 제작인 경우에는 프레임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스용 조합으로 추천해 드렸으며 만약에 잡졸 처리용으로 간다면 연명의 묘비, 광폭 모두를 위한 하나를 조합해 볼 수 있습니다. 파티풀 보스용 조합일 경우 사선이 최고긴 하지만 솔풀일 경우에는 집중된 분노나 광폭을 선택해 볼 수 있는데요. 다른 특성들도 괜찮은 게 꽤 많으므로 원하는 걸 조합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대체 특성은 모두를 위한 능력치, 영속적 움직임, 연명, 네 번째는 방아쇠 당기기를 제외한 모든 것이 피브이에서 쓸만합니다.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총열은 망치단조 광선, 탄창 탄약은 정밀 조준 탄약, 세 번째 특성은 영속적 움직임, 네 번째 특성은 방아쇠 당기기, 걸작은 사거리고 제작일 경우엔 프레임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를 챙기지 않는다면 조작 및 안정성 쪽으로 총열, 탄창 탄약, 걸작을 변경하세요. 세 번째는 탄박스를 먹고 돌아다니면서 빨리 소모한다면 영속적 움직임이 좋고, 슬라이딩으로 진입하거나 앉아서 조준을 많이 한다면 단단한 디딤발이 훨씬 좋습니다. 기관총의 데미지 증가 특성은 나쁘지 않으나 즉발 특성이 없어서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 대체 특성은 단단한 디딤발, 네 번째는 추천할 만한 게 없습니다. 마녀여왕이 나오면서 첫 시즌에 나온 기관총인데요. 상당히 좋은 특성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든 쓰기 좋은 기관총입니다. 쓸만한 기관총을 찾고 있다면 하나 제작해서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까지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